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호랑이띠의 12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덧 2025년의 마지막 달 12월이 찾아왔습니다. 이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웃을 일도 마음 아픈 일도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이 결국 본인을 단단하게 만들어준 시간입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으시고 따뜻한 차 한 잔처럼 본인을 다독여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12월은 오행이 뒤바뀌는 달입니다. 멈췄던 기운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가라앉았던 운이 다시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한 해 동안 막힌 기운이 이번 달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달에 어떤 분들은 뜻밖의 행운을 잡고 또 어떤 분들은 놓쳤던 인연이 다시 돌아옵니다. 이달에 들어오는 기운과 반드시 조심해야 할 운을 나이별로 자세히 풀이해 드릴 테니 끝까지 잘 들으시고 이달에 들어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달 혼자 채널을 운영하기에 힘든 부분이 많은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후원금을 보내주셔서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에 앞으로 10,000원 이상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2026년도 신년 운세를 풀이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꼭 입금자명과 함께 생년월일, 태어난 시를 아래 고정 댓글에 이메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작성해 주시거나 이메일을 보내주시지 않으면 사주를 봐드릴 수가 없으니 꼭 이메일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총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특별히 큰 복이나 재물과 같은 호재는 기대하기 어려우며 무리하지 않고 꾸준함과 신중함을 유지해 나가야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가끔은 작은 기쁨이나 휴식으로 에너지를 재충전하면 좋겠고 지나치게 무리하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나이별 운세로 조금 다르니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62년생 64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은 강한 물기운으로 인해서 나무가 뿌리부터 흔들리듯 큰 손실과 어려움을 겪기 쉬운 매우 불리한 달입니다. 모든 일에서 방어와 후퇴가 필요한 시기이며 매사에 신중하고 조용하게 현상 유지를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달은 금이 너무 강해져서 목의 기운을 누르고 그 목이 불을 살리지 못하면서 장사 기운의 순환이 끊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손님은 오는데 체감이 없고 눈에 보이기엔 손님이 평소보다 많아 보이기는 하지만 사가거나 매출로 이어지지 않으며 망설임만 많아지는 달입니다. 금의 흐름이 경쟁자 쪽으로 기세를 몰아주면서 기운의 방향이 그쪽으로 밀리는 달입니다. 그래서 경쟁자가 갑자기 활발해 보이거나 평소보다 손님이 그쪽으로 기울어져 보이며 본인 쪽으로 흐르는 기운이 적겠습니다. 기존 단골들도 뜸해지고 매출이 불안한 것은 금수의 과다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달은 금수 기운이 결산, 정리, 그리고 종결의 흐름이 강한 달로서 자꾸 문을 닫고 싶어지고 쉬고 싶다는 마음도 강해집니다. 수익보다 고생이 더 크고 미래가 안 보이니 그만하고 싶다라는 말이 자꾸 나오게 됩니다. 재물운을 보면 손재수가 매우 강합니다. 이런 시기엔 사람들과 금전거래는 절대 피하시고 보증이나 대출은 가장 위험하겠습니다. 들어오는 돈은 막히고 나가는 돈이 늘어나면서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을 겪기가 쉽습니다. 재테크 운을 보면 오행에서 물이 맑아지지 않고 흐려진 상태이며 금의 기운이 과도하게 강해지는 달로 판단 오류를 부르게 되며 정확하지 않은 정보 위에서 본인이 빠르게 결정을 내리는 흐름입니다. 한마디로 잘못된 정보의 빠른 판단으로 재테크 손실로 이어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또한 기존에 하고 계신 재테크조차 흐름이 꼬이게 됩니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취업운을 보면 본인 자리를 잡는 힘이 약해지고 면접은 잘 본 것 같은데 연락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락이 와도 조건이 갑자기 바뀌거나 동료 분위기가 본인과 맞지 않아 오래 버티기 어려워 마음의 피로감이 크겠습니다. 창업을 보면 초기 비용도 2배로 늘어나고 계획도 계속 뒤틀리는 등 창업의 기운이 혼란과 과도한 지출이 겹치니 절대 시동을 걸면 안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화의 기운이 삐딱하게 올라가는 오행의 흐름으로 화는 감정, 말, 표현을 의미합니다. 이달은 삐뚤어진 불꽃처럼 말이 과하게 세고 감정이 날카로울 때 치솟습니다. 그래서 평소 같으면 그냥 넘겼을 일도 감정이 갑자기 폭발하게 됩니다. 본인 의도를 왜곡해서 받아들여지는 상황이 오고 돈 문제 등으로 미묘한 긴장도 발생하며 도와준 사람과의 갈등이 치명적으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가족이나 지인과의 갈등이 있는 시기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본인의 말 한마디가 꼬리를 붙이며 구설과 시비로 이어지겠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할 수도 있으니 사람을 믿는 것은 좋지 않으며 말을 아끼시길 바랍니다. 본인 노력이 눈에 잘 보이지 않고 단체나 모임 등에서 본인이 맡은 역할이 줄어들거나 소외되는 느낌입니다. 또한 사회적 신뢰가 잠시 흔들리게 되며 본인이 잘못이 없어도 여러 상황 자체가 본인을 불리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결정권이 약해지고 중요한 자리에서 빠지는 느낌입니다. 본인도 모르게 소외감이 생기고 회사의 분위기가 본인과 맞지 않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결정 등에서 실수를 하거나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중요한 서류나 계약건 그리고 일 등에서 반드시 재검토하시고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동료와 오해나 갈등이 반복적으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성과가 숫자로 드러나지 않고 윗사람에게 전달되기 전에 흐려지게 되며 일의 실수가 크게 부풀려집니다. 금이 지나치게 강하면서 과감함과 단절의 기운이 함께 들어오면서 인정받지 못하는 스트레스, 동료와의 거리감 등으로 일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크겠으나 퇴사를 지금 결정하게 되면 후회하는 경우가 70% 이상이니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악재는 잠깐 흔들리는 바람일 뿐입니다. 가정에서는 서로가 말은 주고받지만 진심은 닿지 않고 작은 말도 건조하게 들립니다. 상대방의 표정이나 기분이 예민하게 느껴지고 왜 이렇게 서먹할까라는 분위기가 자꾸 생깁니다. 집안의 중심축이 흔들리는 토의 기운이 약한 흐름도 있습니다. 말보다 눈빛이 더 불안한 시기로 서로 이해하려는 힘이 떨어집니다. 이달은 직접적인 이별보다는 마음이 멀어지는 기운이 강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고 도움보다는 피로함을 먼저 느낍니다. 한마디로 가족이 각자 스케줄대로 움직이게 되고 대화가 짧고 손발이 안 맞으며 정서적 이별의 기운이 강하다 하겠습니다. 부부간의 불화나 냉전이 이어질 수가 있고 이해하려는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건강운은 매우 취약합니다. 특히 순환기 계통이나 신경계 질환에 주의하시고 겨울철 낙상사고나 차량사고 등 불의의 사고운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체력이 급격히 저하되고 다리 힘이 약화되는 현상 등이 갑작스럽게 나타납니다. 이달의 좋은 방향은 동쪽과 동남쪽입니다. 이 방향은 마음의 여유 그리고 대화운과 건강 기운을 조금 회복시켜줍니다. 나쁜 방향은 서쪽과 서북쪽입니다. 이 방향은 충돌, 사고, 그리고 다툼을 자주 불러오게 되는 방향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인간관계에서 좋은 인연이 가까이 다가오게 되며 본인을 심적으로 지지해주는 사람이 한 명 생기게 되는 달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작은 흐름 속에서 보이지 않는 수입이 생기게 되면서 재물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감이 생기고 직장에서도 본인 일에서 중심을 잘 잡고 필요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운이 됩니다. 다음은 1950년생 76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복록을 누릴 수 있는 길한 달입니다. 본인의 경륜이 빛을 발하여 주변으로부터 존경과 도움을 받는 달입니다. 정신적으로 안정되고 평온하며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을 수가 있는 운이 됩니다. 재물운에서는 안정적인 수입이 유지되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재물이 들어오거나 자녀로부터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물을 불리기보다는 관리하고 지키는 데 집중하는 것이 더 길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매우 원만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본인을 찾아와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청하는 일이 많아지며 주도권을 갖고 관계를 이끌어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인기운도 상승해 나가며 주변에 사람들이 많겠습니다. 구설과 시비운은 낮습니다. 자신의 명예가 높아지는 시기이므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덕을 베푸는 자세를 유지하게 되면 불필요한 구설수는 따르지 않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오랜 단골이 다시 돌아오게 되며 뜸했던 손님이 다시 찾아오고 소개 손님이 한두 명씩 들어오게 되면서 작은 호재가 생기는 흐름입니다. 오늘 조용하면 다음 날이 북적이고 주중이 비어도 주말 매출로 균형이 잡히면서 갑작스러운 매출 구멍도 금방 메워집니다. 한마디로 매출운에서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주며 지출보다는 매출이 더 앞서는 달이나 노력은 필수입니다. 직업운에서는 튀지 않아도 인정받는 달이며 조용히 있어도 역할이 커지는 달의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후배나 동료가 의지하는 부분이 늘어나고 대화도 자연스러우며 본인 맡은 일도 잘 해내십니다. 동료와 갈등이 있어도 오래가지 않고 서먹했던 사람과도 대화가 트이게 되며 본인의 의견을 들어주려는 태도가 있으며 괜찮은 직업운의 흐름입니다. 또한 명예운 상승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운을 보면 매우 화목하고 안정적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편안하며 자녀들이 집안을 찾아와 가족 간의 사랑을 확인하는 달이 됩니다. 건강운은 기력이 왕성하고 좋습니다. 다만 겨울철 관절 통증이나 순환계통 질환에 대한 정기적인 검진은 소홀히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입원하는 일과 같은 큰 문제는 없으니 평소처럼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금전적인 면에서도 어려움을 겪게 되며 일에서도 동료들과 부딪힘이 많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건강면에서도 좋은 시기가 아니니 건강관리에 좀 더 신경 쓰셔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